새벽의 화면은 늘 조용합니다. 뉴욕 증시 마감종 몇 개의 숫자가 반짝이고 그 숫자들 뒤에서 세계의 자금이 방향을 틀죠. 미국이 재채기하는 순간 한국은 왜 독감에 걸리는가? 이 질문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연준의 금리 한 번, 미 국채금리의 미세한 흔들림, 달러 인덱스의 상승 한 줄이 태평양을 건너오는 데는 하루도 걸리지 않습니다. 먼저 환율이 반응합니다. 원 달러가 오르면 수입 물가가 들썩이고 기업의 원가와 가계의 장바구니가 동시에 흔들립니다. 그 다음은 금리입니다. 미국이 올리면 한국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자본은 높은 수익을 따라 이동하고 그 이동을 막으려면 우리의 기준금리도 끌려 올라갑니다. 대출이 비싸지면 부동산은 숨이 가빠지고 기업의 투자 계획은 보류라는 단어로 바뀝니다. 여기서부터 유동성이 마릅니다. 은행은 보수적으로 변하고 회사채 스프레드는 벌어지고 위험을 가격으로 번역하는 CDS 프리미엄이 꿈틀댑니다. 경제는 숫자로 말하지만 사람은 생활로 답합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이자는 늘고 전세대출 금리가 오르고 카드값이 다음 달을 앞당겨 파고듭니다. 화면 속 미국의 작은 기침이 한국의 저녁 식탁에서 오늘은 줄이자 라는 말로 번역되는 순간 이 다큐는 그 번역 과정을 따라가려 합니다. 처음에는 소음처럼 들립니다. 미국 국채금리 10년물 0.2%p 상승, 달러 강세 지속, 자막은 지나가고 우리는 익숙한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나 위기는 늘 익숙함의 형태로 시작합니다. 은행 창구의 금리표가 조용히 바뀌고 변동금리 대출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와 시장금리가 한 계단씩 올라섭니다. 부동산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은 가격이 오르거나 내려서가 아니라 살 수 있는 사람과 사려는 마음이 동시에 사라질 때입니다. 그때부터 시장은 멈춥니다. 거래가 멈추면 가격은 뒤늦게 반응하고 체감은 그보다 더 늦게 따라옵니다. 두 번째 징후는 기업 쪽에서 들려옵니다. 회사채 발행이 예전만큼 매끄럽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 몰리고 위험자산에는 더 높은 보상을 요구합니다. 회사채 금리와 국채 금리의 차이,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순간 돈이 비싸졌다는 신호가 됩니다. 건설사, 유통사, 제조업체가 신규 투자를 미루고 비용을 줄이기 시작하면 고용시장도 변합니다. 채용 공고가 줄고 수습 기간이 길어지고 성과급이 사라집니다. 이 변화는 통계보다 먼저 개인의 대화에 나타납니다. 요즘 회사 분위기 어때? 라는 질문에 좀 조심하는 느낌이라는 답이 돌아올 때 이미 위기는 문턱을 넘었습니다. 세 번째는 외환시장입니다.
원 달러 환율이 일정 구간을 넘어서면 수입업체는 결제 부담을 호소하고 수출 기업은 반짝 이익을 보더라도 환헤지 비용이 늘어납니다. 달러 유동성이 빡빡해지면 국내 금융기관은 단기 외화 조달에 더 높은 프리미엄을 치르게 됩니다. 여기서 CDS가 움직입니다. 국가의 부도 위험을 그대로 뜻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을 어떤 위험군으로 분류하는지 보여주는 감정 온도계입니다. 이 수치가 오르기 시작하면 해외 자금은 조금 더 지켜보자로 태도를 바꿉니다. 그리고 마지막 징후는 가계 연체입니다. 카드론, 현금 서비스, 소액 대출이 늘고 연체율이 서서히 오릅니다. 통계는 늦지만 동네 편의점 사장님은 먼저 압니다. 요즘 담배도 카드로 긁고 결제일 미루는 손님이 늘었어요. 위기의 징후는 거창한 붕괴가 아니라 생활 곳곳에 생기는 작은 균열입니다. 균열이 동시에 여러 곳에서 나타나는 순간 우리는 다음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미국의 재채기가 어떤 경로로 한국의 폐까지 들어오는가? 경제 충격은 한 번에 오지 않습니다. 미국의 금리가 오르면 먼저 기준이 움직입니다. 전 세계 자산의 기준선인 미 국채금리가 올라가면 투자자들은 같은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줄어듭니다. 한국 국채와 회사채는 더 높은 금리를 제시해야 자금을 붙잡을 수 있고 그 차이가 바로 스프레드입니다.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순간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은 회계장부를 넘어 현금 흐름을 직접 압박합니다. 다음은 달러입니다. 글로벌 금융의 혈액은 달러 유동성이고 그 심장은 미국입니다. 연준이 긴축을 하면 달러가 귀해지고 환율은 즉시 반응합니다. 원달러가 오르면 수입 물가는 올라가고 에너지 원자재 가격이 국내로 더 비싼 값에 들어옵니다. 물가가 다시 오르면 중앙은행은 금리를 쉽게 내릴 수 없습니다. 성장 둔화가 보여도 물가와 환율이 발목을 잡는 구조가 생깁니다. 여기서 자본 이동이 작동합니다. 위험 회피가 커지면 외국인 자금은 신흥시장 비중을 줄이고 더 안전한 달러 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주식은 매도가 먼저 나오고 채권도 환헤지 비용이 늘면 매력이 떨어집니다. 자금이 빠져나가면 환율이 더 오르고 환율 상승은 다시 물가와 금리를 자극합니다. 이 악순환이 시장의 심리를 냉각시키는 핵심 경로입니다. 금융기관의 행동도 변합니다. 은행은 대출 문턱을 높이고 단기자금 시장에서는 CP 단기채 발행이 까다로워집니다. 유동성이 마르면 좋은 기업도 만기 차환에 신경을 쓰게 되고 부동산 PF처럼 레버리지가 큰 영역부터 긴장이 전염됩니다. 담보가치가 흔들리면 추가 담보 요구, 마진콜이 발생하고 매물은 시장에 쏟아지며 자산 가격 하락이 가속됩니다. 마지막으로 위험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CDS 프리미엄이 뛰고 외화 조달 금리가 오르면 기업과 금융기관은 달러 만기 연장을 더 비싼 비용으로 해야 합니다. 결국 미국의 재채기는 기준금리, 달러 유동성, 자본이동, 국내 금융여건, 실물 경제로 이어지는 5개의 도미노로 한국의 호흡을 거칠게 만듭니다. 세계는 이미 여러 번 같은 감기에 걸렸습니다. 1997년 한국은 달러가 마르는 순간이 어떤 의미인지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외환 보유액은 빠르게 줄고 만기가 짧은 외채는 한꺼번에 돌아왔습니다. 환율이 급등하자 금리를 올려 방어했지만 그 금리는 기업과 가계의 숨통을 더 조였습니다. 결국 IMF 구제금융은 돈이 아니라 신뢰의 재건이라는 조건표였습니다. 유동성이 끊기면 실물은 순식간에 얼어붙고 그 대가를 고용과 임금이 치릅니다. 아르헨티나는 고정환율에 가까운 페그가 만든 착시 속에서 재정적자와 외채를 쌓았습니다. 달러와 1, 2를 지키겠다는 약속이 무너지는 순간 예금 인출 제한과 자본 통제가 등장했고 국채 디폴트는 금리가 아니라 국가의 말에 시장이 등을 돌렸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리스는 통화 주권이 없는 채로 빚의 무게를 견뎌야 했습니다. 국채금리는 치솟고 CDS는 경고등처럼 번쩍였습니다. 유럽의 지원이 들어오면서도 긴축은 내수와 고용을 무너뜨렸고 경제는 장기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터키는 다른 경로를 보여줍니다. 정치가 통화 정책을 압도할 때 시장은 통화 가치를 통해 평가합니다. 리라화 약세가 반복되자 물가는 올라가고 이를 억지로 누르려는 정책은 외환 보유액을 소진시키며 신뢰를 더 약화시켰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극단입니다. 재정이 통화를 지배하면 결국 돈은 가치 저장 기능을 잃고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무너집니다. 달러화 현상화, 공급 붕괴, 생활의 파편화가 뒤따릅니다. 이 사례들이 말하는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외화에 대한 의존, 정책 신뢰, 그리고 위기 대응의 속도. 미국발 충격이 모든 나라를 똑같이 쓰러뜨리진 않습니다. 그러나 달러가 비싸지고 신뢰가 흔들릴 때 취약한 고리가 어디인지 그 답을 미리 가진 나라만이 독감을 감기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에 충격이 번지는 방식은 수출과 금융이라는 두 개의 관문을 통해 동시에 진행됩니다. 먼저 수출입니다. 미국의 소비가 둔화되면 한국의 핵심 품목, 특히 반도체, 자동차, 가전 같은 경기 민감 산업은 주문이 줄어듭니다. 단순히 물량이 감소하는 게 아니라 단가가 흔들리고 재고가 쌓이며 설비 투자 계획이 늦춰집니다. 수출이 둔화되면 무역 수지와 경상수지는 압박을 받고 이는 환율의 심리적 지지선을 약화시킵니다. 달러가 더 필요해질 수 있다는 인식이 생기는 순간 외환시장은 더 예민해집니다. 동시에 금융관문이 열립니다.
외국인 자금은 한국을 단독으로 보지 않습니다. 글로벌 포트폴리오에서 한국은 아시아 신흥 선진 중간 지점으로 분류되며 위험 회피 국면에서는 묶음으로 조정됩니다. 주식에서 빠져나간 자금이 환전되면 원화는 약세 압력을 받고 채권 시장에서는 장기금리가 올라 금융 여건이 조여집니다. 가계부채 비중이 높은 한국에서는 이 변화가 곧바로 소비 위축으로 연결됩니다. 대출이자 부담이 늘면 외식, 여행, 가전 같은 선택 소비가 먼저 줄고 자영업 매출이 흔들리며 고용이 약해집니다. 부동산은 시간차 폭탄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거래가 줄어들고 가격은 뒤늦게 반응합니다. 전세 월세 시장은 대출금리와 맞물려 임차인의 부담을 키우고 전세보증금 반환 문제처럼 유동성 이슈가 표면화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PF 등 건설 금융의 취약고리가 흔들리면 금융기관은 더 보수적으로 변하고 신용공급 축소는 다시 실물 경제를 압박합니다. 그 과정에서 회사채 시장이 얼어붙으면 중견 중소기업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고 흑자도산이라는 단어가 현실로 다가옵니다. 개인의 삶은 통계보다 먼저 흔들립니다. 환율이 오르면 장바구니 물가가 오르고 금리가 오르면 주거비가 오릅니다. 기업은 비용을 줄이기 위해 인력 운용을 조정하고 계약직 프리랜서 자영업자에게 충격이 먼저 전달됩니다. 취업 시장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로 바뀌고 가계는 현금 흐름을 방어하기 위해 소비를 더 줄입니다. 결국 미국의 재채기는 한국에서 물가, 금리, 주거, 일자리에 네 줄을 동시에 당기는 방식으로 독감의 증상을 만들어냅니다. 위기의 국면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은 늘 두 개의 불을 동시에 봅니다. 하나는 환율과 자본 유출, 다른 하나는 경기와 금융 안정입니다. 기준금리를 내리면 경기를 살릴 수 있을 듯 보이지만 미국과의 금리 차가 커지면 환율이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를 올려 방어하면 물가와 환율은 진정될 수 있어도 가계부채와 부동산, 기업 자금 조달이 더 빠르게 얼어붙습니다. 이 딜레마를 풀기 위해 등장하는 것이 정책의 조합입니다. 중앙은행은 먼저 커뮤니케이션으로 시장을 안정시키려 합니다. 금리 경로에 대한 신호, 물가 전망, 외환시장 변동성에 대한 대응 원칙을 명확히 해 불확실성을 줄입니다. 동시에 유동성 공급 장치가 가동됩니다. 단기자금 시장이 경색되면 환매조건부 채권, LP, 매입, 금융중개 지원 대출 확대 같은 방식으로 은행 시스템에 돈이 돌게 만듭니다. 필요한 경우 회사채 CP 매입기구나 PCBO 같은 신용보강 장치가 확장되어 기업의 숨이 끊기지 않게 합니다. 위기에서 중요한 건 구제의 도덕성보다 연쇄부도를 막는 속도입니다. 정부는 재정과 제도로 대응합니다. 취약계층과 자영업자에 대한 이자 부담 완화, 고용 유지 지원, 에너지 생활물가 안정 대책이 단기 처방으로 나옵니다. 동시에 금융 취약 부문 부동산 PF, 이금융권, 전세보증 리스크 같은 영역에 대한 선제적 구조조정 프로그램이 설계됩니다.
여기서 관건은 지원의 조건입니다. 무조건적인 돈 풀기는 물가와 환율을 다시 자극할 수 있고, 반대로 지나친 긴축은 실물 경제를 더 깊게 침체시킵니다. 그래서 정책은 정교해야 합니다. 필요한 곳에만, 필요한 기간만, 그리고 시장이 납득할 수 있는 기준을 붙여야 합니다. 외환 측면에서는 보유액 운용과 안전망이 중요해집니다. 외환 보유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이 한국의 결제 능력을 판단하는 심리적 방패입니다. 여기에 통화스와프 같은 국제협력 장치가 있으면 달러 유동성 공포를 줄일 수 있습니다. 1997년 이후 한국이 쌓아온 위기 대응 체계는 분명 진화했지만 글로벌 충격의 속도도 더 빨라졌습니다. 결국 정부와 중앙은행의 역할은 패닉을 시스템 위기로 번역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번역이 시작되면 정책은 더 비싸지고 국민의 삶은 더 아파지기 때문입니다. 위기에서 개인의 전략은 거창한 예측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첫 번째는 부채 구조 점검입니다. 변동금리 비중이 높다면 금리 상승 구간에서 충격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가능한 범위에서 고정금리 전환, 만기 분산, 상환 스케줄 재설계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이자만 겨우 내는 구조를 줄이는 겁니다. 이자는 버티게 해주지만 위기 국면에서는 원금 상환 여력까지 같이 갉아먹습니다. 대출이 여러 개라면 금리가 높은 것부터 줄이고 신용대출 카드론처럼 만기가 짧고 금리가 높은 부채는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비상자금입니다. 위기 때 가장 비싼 것은 시간입니다. 실직이나 매출 감소가 생겼을 때 3, 6개월치 생활비가 있으면 선택지가 생깁니다. 없으면 바로 고금리 대출로 연결되고 그 순간부터 가계는 회복이 아니라 연명으로 들어갑니다. 비상자금은 투자 수익률이 아니라 유동성이 가치입니다. 언제든 꺼낼 수 있는 형태, 그리고 손실 없이 쓸 수 있는 형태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환율과 물가에 대한 방어입니다. 달러가 오르는 국면에서 무리한 환투자는 위험하지만 생활에 달러 비용이 있는 사람, 해외 유학 여행 계획, 수입 제품 의존도가 높은 가계이라면 계획된 지출을 분할 매수로 관리하는 방식이 현실적입니다. 물가가 오르면 가계는 소비를 줄이는데 줄일 때는 고정비부터 점검해야 효과가 큽니다. 통신비, 보험료, 구독 서비스처럼 매달 자동으로 빠지는 항목을 정리하고 주거비는 계약 구조를 재검토합니다. 작은 절감이 위기 때는 큰 완충이 됩니다. 네 번째는 소득의 다변화와 역량 투자입니다. 위기에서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수요가 줄어드는 업종과 대체 가능한 노동입니다. 단기간에 직업을 바꾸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자신의 기술이 어느 산업에 붙어 있는지, 경기 민감도가 얼마나 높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불황에도 수요가 유지되는 영역 필수 서비스, 유지보수 규제 기반 산업화 접점을 늘리고 이직이 아니라 전환 가능한 기술을 준비하는 겁니다. 자격증 자체보다 실제로 돈이 되는 스킬 세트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은 투자 태도입니다. 위기 국면에서는 싸 보이는 자산이 더 싸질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줄이고 포트폴리오를 단순화하며 리스크를 측정 가능한 범위 안에 두는 것이 우선입니다. 수익률보다 생존이 먼저이고 생존이 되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개인의 전략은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금리와 환율이 흔들릴 때 내 삶의 현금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미리 설계하라. 위기는 늘 끝나고 끝난 뒤에 우리는 그때 왜 몰랐을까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금리, 달러의 흐름, 회사채 스프레드, CDS 같은 지표들이 매일 작은 신호를 보냈고 부동산 거래량과 연체율은 생활 속에서 먼저 흔들렸습니다. 문제는 정보가 아니라 해석이었습니다. 숫자는 늘 있었지만 그 숫자가 내 월급과 전세, 내 아이의 학원비, 내 부모의 병원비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우리는 잘 배우지 못했습니다. 이 다큐의 제목처럼 미국의 재채기가 한국의 독감이 되는 이유는 단순한 불운이 아닙니다. 한국 경제는 개방되어 있고 그 개방성은 성장의 엔진이기도 했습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구조, 글로벌 자본과 연결된 금융시장, 달러 유동성에 의존하는 세계 시스템 속에서 충격은 빠르게 전염됩니다. 그렇다고 문을 닫을 수는 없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성장의 길도 같이 닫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면역력을 키우는 일입니다. 정책은 신뢰를 쌓고 금융은 완충장치를 만들고 기업은 부채와 현금 흐름을 관리하며 개인은 삶의 구조를 점검하는 것, 각자의 레벨에서 약한 고리를 줄이는 것입니다. 1997년 IMF는 한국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한 가지 교훈을 남겼습니다. 위기는 특정한 날에 갑자기 오지 않는다는 것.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것처럼 보여도 그전에는 반드시 징후가 있었고 선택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그리스는 신뢰가 무너질 때 통화와 채권이 얼마나 빠르게 무너지는지 보여줬고, 터키와 베네수엘라는 정책이 시장의 현실을 거스를 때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증명했습니다. 사례는 다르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경제는 결국 신뢰와 유동성, 그리고 사람들의 삶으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묻습니다. 지금의 한국은 면역력이 충분한가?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내 삶의 면역력을 갖추고 있는가? 금리와 환율은 내가 통제할 수 없지만 내 부채 구조와 소비 습관, 비상자금과 역량 투자는 내가 바꿀 수 있습니다.
위기는 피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독감을 감기로 줄이는 선택은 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미국의 재채기는 언제든 다시 올 수 있습니다. 그때 한국이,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덜 아프려면 오늘의 숫자를 내일의 삶으로 번역하는 연습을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다음 재채기는 미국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통로는 늘 비슷합니다. 달러가 강해지고 위험 회피가 커지며 유동성이 좁아질 때 한국의 취약고리는 어디로 드러나는가? 첫째는 외화와 만기 구조입니다. 외환 보유액이 충분해 보여도 시장은 단기에 갚아야 할 달러와 단기에 조달할 수 있는 달러의 차이를 먼저 봅니다. 그 간극이 커질수록 환율 변동성은 커지고 CDS는 심리의 속도를 올립니다. 둘째는 가계부채입니다. 기준금리 0.25%피는 뉴스 한 줄이지만 변동금리 대출자에게는 월 현금 흐름의 손실입니다. 소비가 줄면 자영업 매출이 먼저 꺾이고 고용이 흔들리며 세수까지 줄어 재정의 여력도 얇아집니다. 셋째는 자산시장입니다. 부동산은 가격보다 거래가 먼저 멈추고 그 뒤에 금융이 따라 흔들립니다. PF, 회사채, 단기자금 시장 중 어디든 한 곳이 얼어붙으면 전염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면역력은 성장률이 아니라 완충장치에서 나옵니다. 은행의 손실 흡수력, 기업의 현금성 자산, 정부의 신속한 유동성 공급 체계, 그리고 통화정책의 신뢰가 동시에 작동해야 합니다. 개인에게도 같은 논리가 적용됩니다. 지금 내가 버틸 수 있는 기간은 몇 개월인가? 금리 환율이 한 번 더 흔들릴 때 내 삶의 고정비는 어떤 순서로 무너지는가? 위기는 예측 게임이 아니라 설계 게임입니다. 다음 재채기가 오기 전에 우리는 스스로의 도표를 그려야 합니다. 어느 지표가 흔들릴 때 무엇을 줄이고 무엇을 지킬지 그 결정이 독감의 강도를 바꿉니다. 결국 질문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가 아니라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는 어떻게 움직일까입니다. 한국 경제의 체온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미 10년물 금리와 달러 지수, 원달러 환율, 국내 3년 국고금리, 회사채 스프레드, 단기자금 시장 금리, CDS, 그리고 부동산 거래량과 연체율. 이 지표들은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넉넉한가, 비싼가, 그리고 공포가 번지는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이 대시보드를 보면 뉴스가 공포로 들리지 않고 구조로 익히기 시작합니다. 기업도 정부도 개인도 위기에서 공통으로 하는 일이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줄이고 만기를 늘리고 현금을 확보하며 신뢰를 지키는 일입니다. 거창한 재테크보다 중요한 건 버틸 수 있는 시간입니다. 내 가계의 고정비를 줄여 유연성을 만들고 부채를 단순화하고 비상자금을 확보하고 소득의 끈을 하나 더 만드는 것. 이것은 불황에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 평시에 더 좋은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자유입니다. 미국의 재채기는 언젠가 다시 올 겁니다. 다만 그 순간 한국이 독감으로 눕느냐, 가벼운 감기로 지나가느냐는 사전에 만들어둔 완충장치가 결정합니다. 국가의 완충은 정책과 시스템에서, 개인의 완충은 생활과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숫자는 차갑지만 그 숫자를 읽는 법을 갖춘 사람은 덜 흔들립니다. 오늘 우리가 한 일은 미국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연결된 세계에서 한국이 흔들리는 방식을 이해한 것입니다. 이해는 곧 준비이고 준비는 곧 선택입니다. 그리고 선택은 다음 충격이 왔을 때 우리 삶의 온도를 지켜낼 마지막 힘이 됩니다.